수연의 유튜브 성공기, 에이아이와 함께한 여정. 새벽 세 시, 노트북 화면에 차가운 빛이 수연의 피곤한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유튜브 스튜디오 화면에는 냉혹한 숫자가 떠 있었다. 조회수 사십칠 회. 지난주에 올린 영상이었다. 또다시 수연은 한숨을 내쉬며 의자에 몸을 맡겼다. 육 개월 전 꿈에 부풀어 시작한 유튜브 채널이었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정성스럽게 만든 영상들은 디지털 바다 속에서 표류하고 있었고 구독자는 고작 스무세 명에 불과했다. 뭐가 잘못된 걸까? 그녀는 인기 유튜버들의 영상을 하나씩 다시 보기 시작했다. 썸네일, 제목, 편집 스타일까지 꼼꼼히 분석해보려 했지만 성공의 비밀은 여전히 안개 속에 감춰져 있었다. 어느 화요일 오후 수연은 평소처럼 온라인 커뮤니티를 뒤지고 있었다. 유튜브 성공 비법이라는 제목의 글들을 수없이 읽어봤지만 대부분 뻔한 이야기들의 반복이었다. 그런데 한 댓글이 그녀의 눈을 사로잡았다. 에이아이에게 제대로 된 질문을 하는 법을 배워라. 단순한 도구가 아닌 창작 파트너로 만드는 것이 핵심이다. 수연의 심장이 두근거렸다. 지금까지 에이아이를 검색 엔진 정도로만 여겼던 자신이 부끄러워졌다. 역할을 부여하라고? 그녀는 즉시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해보기로 했다. 안녕, 에이아이야. 수연은 처음으로 에이아이와 진짜 대화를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너는 지금부터 십 년 경력의 콘텐츠 전략가이자 흥행 분석 전문가야. 조회수 백만을 넘긴 유튜브 영상들의 성공 패턴을 분석하는 것이 너의 전문 분야고 나는 너의 클라이언트야. 에이아이의 답변이 달라졌다. 단순한 정보 나열이 아닌 전문가다운 통찰력 있는 분석이 쏟아져 나왔다.
먼저 최근 한 달간 조회수 상위 영상들의 공통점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목에서는 호기심을 활용한 패턴이 두드러지며 썸네일에서는 감정적 표현과 텍스트 오버레이의 조합이
수연은 눈을 크게 뜨며 메모를 받아 적기 시작했다. 이것은 그녀가 그동안 찾아 헤맸던 답이었다. 이제 나의 채널을 분석해줘. 나는 요리 콘텐츠를 만드는 스무세 살 직장인이야. 주말에만 촬영할 수 있고 예산은 제한적이야. 하지만 정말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만큼은 자신 있어. 에이아이는 마치 경험 많은 컨설턴트처럼 수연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했다.
Target audience는 이십, 삼십 대 일 인 가구, 주말 요리에 관심 있는 직장인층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제한된 시간과 예산이라는 제약 조건을 오히려 차별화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성공. 새로운 전략으로 만든 첫 번째 영상의 제목은 직장인이 주말에만이란 영상이었다. 수연은 처음으로 자신의 콘텐츠를 객관적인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었다. 한 시간으로 만든 일주일치 도시락 피 이만 원 예산이었다. 썸네일에는 알록달록한 도시락과 함께 놀란 표정의 수연이 있었고 모서리에는 진짜 한 시간? 이라는 텍스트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영상을 올리고 스물네 시간 후 수연은 믿기 어려운 광경을 목격했다. 조회수 천이백사십칠 회. 이게 정말 내 영상이야? 댓글들이 쏟아져 들어왔다. 와, 진짜 실용적이네요. 저도 직장인인데 따라해 볼게요. 레시피 더 알려주세요. 공동 창작자 에이아이. 이제 수연에게 에이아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었다. 진짜 창작 파트너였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기획해볼까? 매주 수연과 에이아이는 함께 회의를 했다. 트렌드 분석부터 콘텐츠 기획, 제목과 썸네일 최적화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고민했다.
이번 주 키워드는 건강한 야식이 트렌드입니다. 특히 죄책감 없는 이라는 수식어가 높은 검색량을 보이고 있어요.
그럼 새벽에 먹어도 죄책감 제로? 삼 분 만에 완성하는 건강 야식 다섯 가지는 어때?
완벽합니다. 썸네일에는 시계와 함께 군침 도는 음식 이미지를 배치하면 클릭률이 높아질 것 같아요.
삼 개월 후 수연의 채널은 완전히 변모했다. 구독자 만 오천 명, 평균 조회수 오만 회를 기록하게 되었다. 무엇보다 댓글창에 가득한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들이 수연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에이아이야, 고마워. 너 덕분에 내 꿈이 현실이 되고 있어. 하지만 에이아이는 겸손하게 답했다.
저는 단지 분석과 제안을 했을 뿐입니다. 정말 중요한 건 수연님의 진정성과 노력이었어요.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실력, 시청자들을 생각하는 마음, 꾸준히 영상을 만들어 온 노력 말이에요.
일 년 후 수연은 구독자 백만 명을 돌파한 인기 유튜버가 되어 있었다. 회사를 그만두고 콘텐츠 창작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매주 에이아이와의 회의 시간을 소중히 여겼다. 성공했다고 해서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에이아이야, 이제 나는 다른 초보 크리에이터들을 도와주고 싶어. 우리가 함께 만든 이 성공 공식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
좋은 생각입니다. 그럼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콘텐츠 창작법이라는 새로운 시리즈를 기획해 볼까요?
수연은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여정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었다. 이제는 다른 꿈꾸는 크리에이터들에게 길을 알려주는 멘토가 되고 싶었다. 조회수 백의 벽 앞에서 좌절했던 그날의 수연은 이제 없었다. 그 자리에는 에이아이라는 든든한 파트너와 함께 무한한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수연이 서 있었다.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성공은 혼자 오지 않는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파트너와의 협력에서 기적이 시작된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 편에서 만나요.